부동산 탐구생활. 안녕하세요. 에이엠리더스 김민혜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주택임대사업자 세금 뽀개기 이 편 소득세입니다. 몇 번의 개정으로 주택임대사업자의 혜택이 줄어들었죠. 하지만 다주택자라면 등록을 하는 것이 세금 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또 앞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임대사업을 할 경우 미등록 가산세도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임대수익금액 이천만 원 이하가 분리과세로 과세가 됩니다. 종합과세보다는 분리과세가 유리하기 때문에 임대수익금액을 이천만 원 이하로 맞추시는 게 좋겠죠. 그럼 신설된 규정부터 천천히 알아볼까요? 주택을 임대하는 사람 중 분리과세 대상자의 사업자 등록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종전에는 이천만 원 초과하는 종합과세자가 사업자 등록 대상이었고 임대수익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분리과세 대상자는 소득세법상 사업자 등록 대상이 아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분리과세 대상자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대상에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등록기한에 맞춰서 사업자를 내야 합니다. 등록기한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사업을 개시한 경우 분리과세 대상, 종합과세 대상 상관없이 사업 개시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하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이전에 사업을 시작한 분리과세 대상자는 올해 말까지만 사업자 등록을 하면 됩니다. 만약 주택을 임대하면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는 주택임대 수입이 있는 사람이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 수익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가 미등록 가산세로 부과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소득금액이 아니고 수입금액이라는 점입니다. 남는 게 없어도 매출이 있으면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 대상이라는 거죠. 가산세 부과 시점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입니다. 두 번째 개정 내용은 주택임대 수익금액 이천만 원 이하가 비과세에서 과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작년까지는 비과세를 적용해줬었는데 올해부터는 과세로 전환하면서 납세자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소득과 합산되는 종합과세보다는 분리과세가 더 유리하고요. 또 분리과세 시에는 필요 경비율과 공제금액의 혜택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감면 혜택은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에 따라 차등 적용이 되는데요. 분리과세 계산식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분리과세 산출세액 계산식은 주택임대 수익금액에 필요 경비율을 적용하고 공제금액을 빼줍니다. 그리고 단일세율 십사 퍼센트를 곱하면 납부세액이 나오는데요. 주택임대사업자라면 추가로 세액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임대수익 금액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임대수익 금액에는 임대료와 간주임대료, 관리비가 포함이 됩니다. 임대료는 주택수에 따라 계산 방법이 다른데요. 월세는 거주지 포함해서 집이 두 채 이상일 때 월세에 대해 과세를 합니다. 집이 한 채이면 월세 수입을 비과세 해주는데요. 여기서 공시가 구억 초과인 고가주택을 월세로 임대할 때는 한 채라도 과세를 합니다. 간주임대료는 전세보증금입니다. 거주지 포함 삼 주택 이상 소유자 중 보증금 합계액이 삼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한해서 과세를 하는데요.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 주택수에서 소형주택은 빼줍니다. 소형주택 조건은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 기준시가 이억 원 이하이고요. 여러 채를 임대하고 있어도 소형주택의 보증금은 간주임대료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필요 경비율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했을 때 육십 퍼센트, 미등록자는 오십 퍼센트를 인정해줍니다. 공제금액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면 사백만 원, 미등록한 경우 이백만 원을 공제해줍니다. 여기서 공제금액은 항상 해주는 것은 아니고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종합소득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적용을 해줍니다. 또 단기, 장기 여부에 따라 추가로 세액 감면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장기는 칠십오 퍼센트 감면, 단기는 삼십 퍼센트 감면이 되어서 세금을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감면 적용을 받으려면 꼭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첫 번째, 면적이 국민주택 규모 이하여야 하고요. 두 번째, 임대 개시 당시 기준시가 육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세무서와 시군구청에 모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고 임대료 오 퍼센트 증액 제한도 꼭 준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실제로 세금 얼마나 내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주택임대수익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분리과세 대상자를 기준으로 계산해 볼까요? 먼저 전부 월세로 임대를 주고 있는 경우입니다. 미등록했을 때와 장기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경우를 각각 계산해보면 미등록자는 백십이만 원, 장기 임대사업자는 십사만 원의 세금이 나옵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또 모든 임대주택을 전세로 주고 있는 경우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전세는 간주임대료를 먼저 계산해야 하는데요. 간주임대료 계산은 전세보증금 총액에서 삼억 원을 빼주고 정기예금 이자율 일 점 일 퍼센트와 임대일수를 계산해서 곱해주면 됩니다. 간주임대료를 계산해서 이천만 원 이하이면 역시 분리과세 대상자입니다. 계산을 해보면 전세보증금 합이 십팔억 팔천칠백만 원일 때 간주임대료가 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이천만 원 이하가 됩니다. 즉 십팔억 팔천칠백만 원까지는 장기임대사업자로 등록했을 때 십사만 원 정도의 임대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부동산 규모에 비해 세금은 생각보다 많지 않죠?
그럼 임대료 얼마까지 세금이 안 나오는지도 알아볼까요? 계산을 해보면 임대수익 금액이 주택임대사업자는 천만 원, 미등록자는 사백만 원까지 소득이 영 원으로 세금이 나오지 않습니다. 즉 주택임대사업자는 월세로는 약 팔십삼만 원, 전세로 임대할 경우는 보증금 총액 약 칠억 칠천육백만 원 정도 됩니다. 미등록자는 월세로는 약 삼십삼만 원, 전세로 임대할 때는 보증금 총액 약 사억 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임대소득세를 내고 싶지 않다면 이 금액 아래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택임대사업자 소득세 정리해봤는데요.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했을 때 확실히 소득세가 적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소득금액이 없어도 올해부터는 의무적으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하니 사업 개시 후 이십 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부동산 탐구생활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